제가 그 처음에 이제 그 영원 씨랑은 이번에 처음 그 작업을 해봤는데 처음에 만났을 땐 굉장히 좀 어색했고 제가 아무리 한국에서 10년 가까이 살았어도 좀 머뭇거리는 시간이 좀 있었어요. 근데 쉽게 친해질 수 있었던 계기가 이제 영원 씨가 음악을 되게 좋아해서 저도 음악을 좋아하다 보니까 음악 얘기를 나누면서 정말 쉽게 금세 가까워진 거예요. 그래서 저희의 관심사를 얘기하면서 정말 하루 사이에 엄청 가까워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관심사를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이제 관심사로 이렇게 서로 그 만남의 장을 마련하면 훨씬 더 쉽게 빠르게 그 남북한이 가까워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맞는 말. 자, 그 영상 속에서 보니까 특히 그 노래를 굉장히 잘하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거의 그 짧은 순간에 뮤지컬 배우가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인데 혹시 뮤지컬도 해본 경험이 있나요?
아, 네, 뮤지컬. 네, 뮤지컬도 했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어떻습니까? 지금 무대 위에서 연극을 하면서도 이렇게 노래도 계속 하시면서 다양한 이렇게 모습들을 보여주시는데 그것이 본인에겐 더 오히려 더 좋은 효과를 내는 건지.
아, 예, 그럼요.
예.
저는 지금도 마찬가지고 계속 배우는 과정이라 생각하면서 참여하고 또 취지 자체가 이제 통일에 관련된 취지라서 저 개인적으로도 뜻깊고 뜻깊으면서도 이제 배울 수 있으니까 저에게는 기회의 창인 곳입니다.
노래 생각해 보니까 김봄희 씨 깜짝 놀랐습니다. 그 아코디언 연주부터 기타 연주까지 못 하시는 게 없어요. 노래도 엄청 굉장히 잘하시던데.
재능이 많아요.
제가 북한에서 자주 불렀고 친구들이랑 불렀던 노래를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서 북한 노래를 좀 불렀고요. 북한에도 어떤 우정, 사랑, 그리고 어떤 삶의 고뇌 이런 걸 다룬 노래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그런 마냥 뭐 막 이런 노래만 있지 않다는 걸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그리고 저는 사실 여기에 합류하게 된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우선 배우로서 욕심이 있었고, 그리고 제가 한국에 10년 살면서 느낀 건데 많은 분들이 되게 막연하게 아, 통일이 되면 우린 다 잘 살 거야. 통일이 되면 우리의 미래는 밝을 거야.
당연히 통일이 되면 나라가 발전하겠고 뭐 좋은 일이 있겠죠. 그런데 중요한 건 그 발전하고 좋은 일이 생기기까지의 과정이 늘 묵시된 채로 계속 통일만 막연한 거예요. 그러면은 북한은 남한에 대해서 공부 하지 않는데 남한에서만 북한에 대해서 공부해야 되느냐?
음.
그렇지 않다고 봐요. 북한에서도 그 남한에 들어오신 탈북민들을 통해서 많이 남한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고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저희가 공연을 통해서 감정이입을 해보는 것만큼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보는 것만큼 좋은 경험이 없기 때문에 공연을 통해서 그 이제 탈북민들이나 남한분들이 같이 융합하는 과정을 보여줌으로써 어떤 일이 발생 가능하고 어떤 일을 우리가 사전에 막을 수 있는지를 좀 생각을 해보는 계기가 되어서 전 여기 합류하게 되었어요.
아우, 그건 옳은 말씀이에요. 맞아요.
네.
이 작품을 만들 때요. 처음에 이제 기획회의를 하면서 뭐 작가하고 연출하고 또 기획자하고 같이 만나서 회의를 할 때 이 북한의, 그러니까 북한 이탈 주민들이 남한에 와서 이 안착하기까지 여러 가지 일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뭐 넘어오는 과정, 그 와서의 어떤 정착해서의 어려운 상황들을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면 하나하나가 전부 다 소재가 되는 거예요.
음, 아,
반대적으로 무슨 말이냐면 그런 그 많은 소재들을 가지고 작품 올림으로 인해서 북한 이탈 주민이든 남한 사람이든 그 작품을 통해서 서로 정말 생각지 못했던 아, 저런 생각 또 저렇게 생활하고 있고 저런 삶을 살고 있었구나, 저런 대우를 받고 있었구나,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가장 큰 좋은 어떤 뭐라 해야 되지?
음, 음,
공감의 장인 거죠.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지금 통이에서 계신 그 탈북민, 북한 이탈 주민 배우, 북한 출신 배우가 또 계십니까?
있습니다. 지금 이번 올해는 두 분이 참여를 했어요. 청진 출신이지?
네, 청진에서 오셨어요. 예.
청진.
청진에서 저기 탈북하신 백유미라는 여자 배우가 또 있습니다.
아, 음, 음,
그분이 오늘 정말 오고 싶어 했어요. 정말 오고 싶어 했었는데 개인적인 사정상 아쉽게도
네.
너무 아쉬워요.
그래서 대표로 오늘 김봄희 양이 이 자리를 빛내주고 있습니다.
네. 네.
여기서 짧게 한번 좀 진지한 얘기를 한번 해보죠.
그치. 예, 예.
한국에서 지금 뭐 통계상 나와 있는 거 보니까 한 3만여 명의 이제 북한 이탈 주민이 이제 거주를 하고 있는데, 그런데 왜 이렇게 많이 힘들어할까요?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우선 첫 번째 이제 저희가 근본적으로 생각하고 가야 되는 건 탈북민이 아니라 일반 남한 사람들도 힘들다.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문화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차이들이 조금씩 있다 보니까 그 격차를 갑자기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마주했을 때 너무 이거는 힘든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교육의 차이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나아가서 가족의 부재라는 게 가장 클 수도 있어요. 심리적으로.
가족의 부재?
예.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그 남한 사회가 굉장히 공동체주의이긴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개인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사회이기 때문에 개인주의가 많이 발달된 것 같이 저한테는 느껴졌거든요.
네.
그런 개인주의 사회에 와서 가족이 없다는 건 또 역으로 생각해 보면은 어디 속할 곳이 없다는 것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제가 통이에 속해 있어서 굉장한 안도감을 느낍니다. 아, 진짜 <laughs> 그래요.
기승전 통이네.
네, 그렇죠.
<laughs> 기승전 통이.
오늘은 통일을 위한 날. 예.
아, 좋아.
어떻습니까? 김영원 씨는 원래 북한이라든가 이런 북한 이탈 주민에 대해서 별로 이렇게 생각을 해볼 기회도 없었고 또 할 그런 어떤 그런 환경이 안 되니까.
저는 사실 군대에 있을 때 북한 사람들 원망을 많이 했어요.
왜요?
미안해.
내가 지금 군대에 있는 이유가 저들 때문이다.
그치.
<laughs> 이런 말도 안 되는 뭐 그런 막장 드라마를 좀 썼었는데, 통이에 들어와서 이제 북한 사람들의 이제 탈북민들의 실상을 직접 연기하다 보니까 되게 공감이 많이 됐어요.
아, 그래요.
아, 이래서 힘들고 저래서 힘들고 뭐 문화적 차이도 있고 또 남한 사람들이랑 이래서 갈등이 생기고, 우리가 우리 살기도 바쁘지만 그래도 저들도 우리의 한 민족인데 우리가 너무 무관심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하게 됐고.
어떻습니까? 상황을 좀 이렇게 바꾼다면 여기에 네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만 빼놓고는 다 북한 사람이라고 칩시다.
네.
그렇게 되면 오히려 북한 지역에서도 한국 사람이 적응하기가 무척 어려울 것 같지 않으세요?
아, 네, 맞습니다.
어떻습니까? 그렇죠?
근래 들어본 질문 중에 가장 날카롭고 좋은 질문인 것 같아요.
날카롭다.
네.
많이 발전하셨네요.
그렇다면 <laughs> 저를 지금 심사하시는 건가요?
<laughs> 죄송해요. 아니, 아니, 아니.
네. 혹시 이번에 공연하면서 좀 에피소드는 없었나요? 좀 재밌는 에피소드 같은 것들은? 어때요?
이 극을 만들 때 좀 재미적인 요소를 유튜브로 많이 찾았거든요. 중학교에는 굉장히 반응이 좋았어요.
<laughs> 진짜 좋아.
네.
진짜 좋아.
응, 반응이.
진짜.
그런 유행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응, 예, 예, 예.
네네네.
잘 맞아 들어갔다는 거죠.
되게 굉장히 좋아하고 학생들이.
아니, 근데 사실 말씀하신 대로 좀 그런 재미적인 요소들이 저는 못하긴 했는데, 중학교는 잘 되는 것 같았는데, 고등학교는 오히려 감성적인 부분, 그리고 진지한 부분들에 있어서 생각을 많이 했었나 봐요.
끝나고 어떤 남학생이 유도부 학생이라는데 막 이렇게 큰 학생이 저한테 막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laughs> 이렇게 봤는데 아, 서울 최고,
어느 학교인지 얘기를 해서 선전을 해줘. 그래.
네, 서울 최고.
예, 서울 그 최고 남학생이 유도부 학생이 막 오더니 아, 진짜 북한에서 왔어요? 그래서 네, 그랬더니 와, 한참 저를 쳐다보는 거예요. 그러더니 너무 잘 봤어요. 너무 감동이었다고. 예,
진짜.
아,
그렇게 말을 해주고 갔는데 오히려 그런 재미적인 부분보다 또 감동적이고 드라마적인 부분에서 좀 많이 그 뭐라 그래야 되죠? 감정이입을 했던 것 같아요.
연출가님 보시기에 대학교는 어떻습니까?
대학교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번에 올해의 작품을 준비한 게, 사실은 처음에 기획 단계에서는 작품을 하나로 준비를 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심사 과정에서, 그러니까 작품을 좀 다양화해서, 그러니까 그 관객들의 어떤 연령층이나 이런 거를 좀 고려해서 작품을 좀 보는 관객들의 시선에 맞춰서 작품을 만들어 보자 해서 만들어서 이번엔 두 개를 만들어서 작품 두 개를 만들어서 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대학생들과 일반 시민들의 볼 수 있는 내용으로 작품을 하나 만들고, 그리고 이제 중고등학생들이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시선으로 만든 작품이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이분화해서 작품을 만들다 보니까 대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재미적인 요소 이런 것보다도 실질적으로 북한의 실상에서 그러니까 이 북한 이탈 주민들이 남한에 와서 겪고 있는 내용들에 대한 것들을 좀 더 깊이 있게 바라보는 시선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사실은 지역적인 입지로 봤을 때 교류가 왕성해지면 가장 수혜 지역이자 또 좀 직접적인 그 영향을 받는 곳이 경기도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네.
그렇죠?
음,
그런 입장에서 본다면 우리 지금 이 통일 연극단 통이가 앞으로 이 경기도 지역에서 원활하게 좀 광범위하게 좀 활동을 할 수 있게끔 PR의 시간을 좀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통이라는 극단을 통해서 남북 화합을 앞장서 나가기 위해 그리고 이 문화예술로서 여러분들께 다가가고 있습니다. 아까 이 진행자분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경기도가 통일이 되면 가장 큰 수혜 지역이 될 수 있다고 말씀, 너무나 당연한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관단체에 계시거나 공직자분들이나 또 아니면 학교, 교육청 어디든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면은 저희가 찾아가서 좋은 메시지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연출이고요. 좋은 배우들이 있으니까 많이 찾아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준비해서 좋은 감동으로 찾아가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예전에 어떤 선배님께서 하셨던 말씀을 좀 빌려서 얘기를 하고 싶은데, 통일시대, 개방시대, 그리고 남북한의 어떤 활발한 교류 시대가 궁금하시다면 저희를 불러주시면 되세요. 저희가 지금 그거를 하고 있으니까 부르셔서 저희가 이룬 어떤 작은 통일에 대해서 경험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통이의 연극은 일단 재밌어요. 냉정하게 재밌습니다. <laughs> 네.
오, 자신만만.
그리고 진정성이 있어서 보시면 아마 아실 건데 그냥 일단 보시면 알 것 같습니다. 봐주세요.
네, 통일 연극단 통이 세 분의 멤버를 모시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얘기하는 내내 유쾌하고 경쾌하고 그렇습니다. 자, 첫 단추를 잘못 깨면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풀기가 어려워지는 법입니다. 통일 역시 풀기는 어려운 문제겠지만 이럴수록 통일연극단 통이처럼 소소하게 작은, 그리고 또 자기가 잘할 수 있는 분야를 선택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함께 호응만 해준다면 그것이 큰 물결로 변해서 통일이라는 단추도 역시 생각보다 빠른 시간 내에 잘 풀려서 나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특히 이 통일연극단 통이의 멤버들의 활동을 보면서 제가 느낀 점입니다. 경기TV 이규석의 공감편지, 여러분의 따뜻하고 다양한 사연 기다리고 있습니다. 경기일보 홈페이지 많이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세 분 자리에 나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떻게 좀 짧게 소감 좀 한번 들어볼까요? 어떻습니까? 오늘 이렇게 좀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일단 이렇게 공식적인 자리에서 통이라는 이 단체 그리고 우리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자리가 돼서 너무 좋고, 또 이 자리를 또 이렇게 마련해 주신 우리 이규석 우리 MC 진행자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실 더 많은 이야기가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다 하지 못해서 너무 아쉬워서 to be continue가 됐으면 참 좋겠지만 그건 제작진에서 좀 고민을 하시겠죠. 그래서 어쨌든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으면 더 프리하게 더 이야기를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눠서 많은 사람들이 공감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그러길 바라겠습니다.
통이가 저한테 어떤 의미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고요.
제가 연극을 공부하는데 참 쉽지가 않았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극의 어떤 교육적 가치, 치유적 가치를 확인할 수 있게 이렇게 우리 연출님 그리고 영원 씨 함께 해주셔서 제가 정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영원 씨도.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 또 마련해 주신 <laughs> 이규석 MC분께 <laughs> 감사의 말씀드리고, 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속한 곳이 참 감사한 곳이구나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되었고, 저희가 소소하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이 조금씩 노력한다면은 통일이라는 큰 하나의 나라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한 나라. <laughs> 네, 그렇게 생각하면서 네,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네, 오늘 세 분과 얘기를 나누면서 저는 이 통이에서 이렇게 활동하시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참 보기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에너지도 느껴졌고 또 그리고 앞으로 이분들로 인해서 또 이렇게 비슷한 유형의 이렇게 통이와 같은 다른 여러 사람들이 함께 또 많이 좀 나와주어서 좀 통일이라는 거대 담론을 형성할 수도 있겠구나, 그런 희망을 엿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참 보기 좋았습니다. 앞으로 또 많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또 끊임없이 많은 일들을 좀 이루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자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경기TV 이규석의 공감편지 오늘 순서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